네, 오늘 눕방입니다. 오늘 칠십오 점 일 킬로그램 찍었고요. 그래서 영 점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. 어, 운동 한 시 반에 처음 했는데요. 스트레칭 칠 분, 스쿼트 오 회, 월싯 이 회, 킥백 십오 회 두 세트, 브릿지 십오 회 두 세트, 이지은 다이어트 오 분 했고요. 링크는 아래에 참조하시고요. 세 시 이십오 분에 식사했습니다. 사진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오후 여덟 시에 식사 두 번째로 했는데요. 오늘 고기를 먹었어요. 어찌나 맛있던지. 양파, 상추, 오이고추, 마늘, 쌈장 추가로 조금 더 먹었고요. 그래서 열 시 이십 분에 두 번째 운동을 하게 됩니다. 스트레칭 팔 분, 옥주현 다이어트 요가 십이 분 했고요. 링크는 아래에 나옵니다. 그리고 밤 열한 시에 세 번째 운동했고요. 브릿지 십오 회 이 회 누워서 하는 운동 했고요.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. 모든 동작은 십오 회씩 두 번 했습니다. 오늘 느낌은 목살의 유혹에 과식할 뻔 했으나 그다지 많이 먹지는 않아서 다행이고요. 저의 자제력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인사이트는 포만감 가득한 다이어트의 포인트인데요. 첫째, 하루 두 끼를 먹되 단백질, 칼슘, 비타민 및 무기질, 당류, 지방군 다섯 가지 영양군을 골고루 먹는다. 특히 단백질, 채소, 과일을 잘 챙겨 먹는다. 콩을 챙겨 먹도록 노력한다. 둘째, 운동은 이십 분씩 삼 회 실시. 셋째, 잠은 일곱 시간 이상 잔다. 넷째, 물을 잘 활용할 것. 배고플 때도 물을 마신다. 어제 내용 참고하시면 좋고요. 다섯 번째, 심리적 허기가 질 때는 차, 각종 허브티 등을 마시는 호사를 누리면서 마음의 안정을 도모한다. 여섯 번째, 기록하기를 통해서 분석하면서 반성도 하고 칭찬도 해준다. 그리고 또 오늘 깨달은 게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뭐냐면 마요 클리닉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일곱 가지 전략이 있어요. 첫째, 다이어트를 위한 의지가 확실한가? 둘째, 다이어트에 집중할 수 없는 다른 문제가 없는가? 셋째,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먹는 습관은 없는가? 넷째, 다이어트 중 생길 수 있는 스트레스에 도움을 줄 사람이 있는가? 다섯째, 식습관 변화를 위한 의지가 확실한가? 여섯째, 운동을 포함한 육체활동 변화를 위한 의지가 확실한가? 일곱 번째, 운동과 식습관 변화 등을 위해 할애할 시간이 있는가?
이거거든요. 이거를 보면서 좀 자신을 분석해보면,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사 번을 위해서 서로서로 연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오늘 비하인드는 이겁니다. 오늘은 고기 더 먹고 싶은 거 참느라고, 먹은 후에는 속이 부대껴서, 그리고 고기 먹으니까 바로 몸이 무거워져서 운동하기 싫어져서 참 힘든 날이었어요. 오죽하면 나중에는 누워서 하는 운동을 찾아서 했습니다. 그 남편은 왜 자꾸 옆에서 먹어대는 건지 고기를 그렇게 먹었는데 과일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더니 약과를 먹고 또 쉬었다가 과자를 또 먹는 거예요. 보면서 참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사십칠 킬로그램을 생각하면서 꾹 참았고요. 참고 참고 또 참은 저에게 박수를 보내며 이만 오늘은 끝!